여러분 이제 여섯 시면 여러분들 이제 출근할 시간, 출근이 아니라 퇴근할 시간 다 됐겠네요. 저희 직원들도 일부 퇴근시키고 또 실시간 시간 내서 여러분에게 제 수익 난 것과 여러분 추천한 종목을 실시간 리뷰해서 잠깐 올려드립니다. 씨젠이 오늘 이렇게 강했네요. 제 삼, 사, 세 번째 계좌에 보니까 씨젠이 이만큼 수익이 나 있네요. 저도 이제 봤습니다. <laughs> 제약주는 그냥 묻어놓으면 수익이 나요. 그냥 신경 쓸 필요 없이. 씨젠 보이시죠? 오늘 얼마나 올랐습니까? 십삼만 이천이백 원, 만 팔천구백 원 주당. 어떻게? 고점은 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네요. 종가가 십삼만 이천이백 원, 십육 퍼센트. 앞에 십사만 천사백 원. 역사적 신고가 뚫기 얼마 안 남았네요. 금방 뚫겠네요. 눈에 확 보이시죠? 거래량, 거래대금. 밑에 딱 보시면 제가 들어간 타이밍 밑에 보이시죠? 정배열이 아닌 저는 역배열에서 매매 기법을 한다 했죠. 정배열 매매 기법이 아닌 역배열 매매 기법. 여기 보이시죠? 만 사천사백오십 원에서 지금 어떻게? 위에 보이시나요? 십사만 원. 몇 배입니까? 열 배죠. 열 배. 시가총액 열 배 올랐겠죠? 열 배. 단기간에 열 배. 눈에 보이시죠? 단기간에 열 배. 그러니까 그냥 묻어놓으면 대장주, 님 아시죠? 대장주는 어떤 뜻인지 알죠? 대장주 묻어놓으면 그냥 수익은 극대화 나는 겁니다. 이렇게 뭐죠? 거래량 점진적으로 줄고 있다가 거래량 빵 터지고, 거래대금 빵 터지고, 거래량 빵, 거래대금 빵, 거래대금 빵, 그 다음에 캔들 빵 자동으로 뜨죠. 확대하면 볼린밴드 상단 타고 올라가죠. 타고 올라가면서 어떻다? 양봉, 단봉, 밴드 안으로 들어왔다가 양봉, 단봉. 항상 단봉을 모르신 분도 있는데 단봉이란 뜻이 어, 저점에서도 단봉이 떠야지 하락이 적고요. 고점에서도 어떻게 상승할 때는 단봉이 뜨면서 장대 양봉이 떠야 돼요. 쉽게 말하면 장대 양봉, 단봉. 단봉이란 얘기는 추세를 계속 상승시킨다는 얘기거든요. 역배열에서 이렇게 돌아서서 올라올 때 이거 보이시죠? 양봉, 양봉, 단봉, 양봉, 양봉, 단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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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단봉, 단봉, 양봉, 장대 양봉, 단봉, 양봉, 장대 양봉, 단봉, 양봉 이런 식으로 추세를 하는 추세 매매 기법이에요. 이게요. 일명 말하면 어, 여러분 외우기 쉽게 어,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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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양음, 양음 매매 일종의 정확한 답은 양음, 양음 매매 기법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외우기 쉽게 그냥 양음, 양음 패턴이라고 해요. 이게 양음 패턴. 왜냐, 양봉일 때는 안 사고 음봉일 때 사는 매매 기법이에요. 왜냐, 홀짝 홀짝이기 때문에 음봉에 사면 그 다음날 양봉이 떠서 수익, 그 다음에 음봉이 떴을 때 단봉일 때 사면 그 다음 양봉의 수익. 이 매매 기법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엄청나게 도움되는 매매 기법이에요. 모든 종목 차트를 찾아서 보시면 제가 말한 추세에 따라 움직이는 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아마 동일하게 똑같이 움직일 거예요. 한번 차-, 다른 차트도 한번 찾아보시면, 저는 안 봐도 전 종목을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 이천이백오십 개를 저는 다 매매를 해보고 다 돌려서 봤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이는 걸 저는 다 압니다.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 어떻게 그 시간 날 때마다 하루에 뭐 매일은 다 못하겠지만 하루에 한 열 종목 정도만 그렇게 패턴을 보시면서 뭐 하루에 열 개, 네, 열 개 정도 하면서 한 달이면 뭐, 뭐, 얼레벌레 해도 한 이삼백 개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한 삼백 개 잡고, 삼백 개까지 안 잡아 드릴까요? 한 이백오십 개 잡아 드릴게요. 이백오십 개 잡으면 한 십 개월만 캔들을 그런 식으로 눈에 보면 전 종목을 여러분 머릿속에 다 외워버려요. 종목을 다 머릿속에. 그럼 쉽게 말하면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 백전백승이잖아요. 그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전 종목을 다 알면 어떤 종목에 들어가도 어떻게 그 패턴 흐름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가는 족적 어떻게 다 수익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 심리가 엔돌핀이 돌기 때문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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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런 식으로 공부를 더 하게 되면서 어떻게 수익은 어떻게 된다? 저절로 그냥 돈이 따라와요. 여러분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냥 분석했을 뿐인데 어떻다? 돈이 빵빵 들어오는 거예요. 저도 제 업무 보면서 사업자 업무 보면서 어떻게 삼 번 계좌에 있던 씨젠, 다른 수젠텍 이런 기타 등등 종목이 있는데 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봤는데 지금 보니까 뭐 지금 이 보십시오. 몇 프로로 있습니까? 십, 십, 뭐 십, 십 몇 프로? 주봉상, 월봉상, 주봉상 오늘 얼마인가 볼까요? 보이시나요? 별로 관심도 안 갔는데 보니까 <laughs> 웃기네요. 참 거의 십사만 원 가까이 찍었네요. 십삼만 이천 원까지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가까이 찍었네요. 그냥 그대로 홀딩이에요. 그냥 그대로. 수급이 밑에 보십시오. 자, 거래량 수급 보시면 밑에 거래대금 빵 터졌죠. 맨 밑에 노란색 거래대금. 그 위에 외국인 수급 보이시죠? 앞전 거래량 다 뚫었죠? 거래대금 앞전 거래량 다 뚫었죠? 그러면 월요일 어떻게 될까요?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월요일날 그냥. 그래서 어떻게 외국인들이 왜 샀을까요?
얘네들도 제 생각과 동일해요. 외국인 매매 기법 아시죠? 따라 하시면 수익 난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외국인들 어떻다? 주말에 코로나가 어떻게 대확산 된다는 걸 미리 알고 있는 거예요. 저는 얘네들보다 저는 더 빠르게 알죠. 이 외국인은 외국인일 뿐이에요. 어떻게 외국인보다 한 발 앞서가는 매매 기법을 하시면 여러분도 어떻게 수익은 극대화로 나는 거예요. 먼저 이해가시죠? 외국인 오늘 장 끝나고 나서 이렇게 매수 확인되지 장중에는 이게 확인 안 돼요. 근데 나는 어떻다? 저는 어저께 말씀드리고 어제 새벽에 말씀드리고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어떻게 보면 하루는 아니더라도 어떻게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전 제가 빠르죠. 정보가. 예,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에게 아침에 추천도 해드리고 제약 바이오주부터 해서 다 사시면 어떻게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죠. 정강 후약이 될 거다. 근데 어떻게 제약 바이오주는 어떻게 전약 후강이다. 어떻게 고점에 아침에 사지 말고 저점에 눌림 받았을 때 다른 종목이 내려오고 순환매가 돌 때 제약주를 사면 어떻게 수익이 극대화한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저점에 수익 사신 분들은 매수하신 분들은 다 수익이에요. 다 빨간불. 이해가시죠? 거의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어떻다? 그냥 떼돈 버는 거예요. 떼돈. 이해가시죠? 여러분들은 팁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 삼으시고, 이 아이가 중간 산으로 갔는데 넣어놓고 그냥 그냥 장록수 넣어놓으면 돼요. 면허 장록수 면허 넣어놓으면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고점 외국인 수급 들어왔고 거래량 거래대금 터졌어요. 그냥 달고 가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신고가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지켜보고 윗꼬리 달고 내려온다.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달고 내려온다. 그럼 어때? 그때 수익 실현해야 돼요. 달고 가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어떻게 씨젠 구입 매수하신 분들은 십칠 퍼센트 달고 가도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수젠텍도 아까 수익 났고, 뭐 하여튼 이 정도면 짧게 해드리고 어떻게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 신용미수 스탁로 쓰지 마시고 레버리지 사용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열 종목이든 스무 종목이든 열 종목이든 분할 매수하시면서 어떻게 수익 난 거 수익, 수익 실현하고 다른 종목도 탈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터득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말에 어떻게 종목을 돌려서 보면서 공부를 좀 하시면, 아, 박스테파는 왜 비중 조절을 왜 해야 되는지, 몰빵하면 어떻게 된다, 깡통 노숙자 지옥 가는 거예요. 고마 하지 말라는 거 그것만 지키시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수익이에요. 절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깡통 안 차요. 무조건 백 퍼센트 수익이에요. 마이너스 없어요. 역발상 매매 기법, 정배열도 좋지만 어떻게 역배열에서 어떻게 돌아섰을 때는 그 힘은 어떻다? 정배열에서는 뭐 한 배, 두 배지만은 역배열에서는 어떻게 그 두 배, 한 배, 두 배가 아니고 어떻게 세 배, 네 배가 되는 거예요. 역배열에서 돌아섰을 때. 그래서 여러분에게 항상 역발상 매매 기법, 코로나 터졌다고 겁나고 할 게 아니고 그에 대한 준비도 하면서 어떻게 종목에 대한 것도 어떻게 분석을 들어가고 추세를 보고 거래대금이 어디로 몰릴지 이렇게 노란색 보시죠? 어디로 몰릴지 이걸 보시면 눈에 확 들어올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번 주는 엔터주가 좀 강하면서 콜로나주도 강했죠? 근데 엔터주도 이제 꺾일 때가 됐어요. 왜냐? 고점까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근데 콜로나는 어떻게? 엔터주는 단기성, 콜로나는 어떻게? 장기성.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쭉쭉쭉 간다는 얘기. 아니 여름 휴가 덥게, 이번 여름 더 덥다고 하죠? 그럼 어떻게 된다? 그만큼 더 비위생적이에요. 그만큼 여름 휴가 때 그만큼 사람들이 더워서 온데 다 돌아다니겠죠. 그러면 코로나는 온 데서 다 퍼지는 거예요. 막 서울, 부산, 대전, 광주 막 온데 다 찍고 다 돌아다녀요. 그게 끝나겠습니까? 칠, 팔월 또 시작되죠. 그러면서 잠복기 또 한 이 주 걸치죠. 그러면서 또 명절 다가오죠. 그럼 또 잠복기 하죠. 또 이제 벌초 중간에 들어가죠. 여러분들은 그런 걸 다 알기 때문에, 종손이기 때문에 그걸 다 알기 때문에 패턴을 아는 거예요. 이 바이러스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적으로 친구도 있지만, 어, 박사 친구한테 듣고만 저는 전문적으로 알기 때문에 어떻게 그 흐름을 알면 코로나에 관련된 주로 타이밍에 들어가면 수익이 난다는 게 눈에 팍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 흐름을 일 년 흐름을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이는 약 코로나 치료제 백신 안 나오는 사람 어떻게 흐름, 제가 방금 말한 대로 어떻게 흐름, 여름 휴가 시작 어떻게 번진다. 여름 휴가 끝나고 잠복기가 있을 거고, 잠복기 끝나면 또 중간에 개학이 있을 거고, 개학이 있으면 또 중간에 잠복기가 있을 거고, 코로나가 번질 거고, 그 다음 또 어떻게 이제 벌초한다고 전국, 온 전국에서 서울, 부산, 대전, 광주에서 온 전국에서 벌초한다고 여러분 잘 모를 수 있는데 벌초가 뭔지 모를 수 있는데 어떻게 그냥 산소에 벌초한 듯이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전, 온 지역에서 다 모여요. 집안들이. 모이면 어떻게 됩니까? 온데 또 퍼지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대학, 지금 코로나 퍼지는 완전 시작이 불과해요. 지금도 막 광주부터 해서 온데 다 퍼지잖아요. 여름 휴가 때 어떻게 단계가 팍 올라가고, 그럼 개학하면서 단계는 어떻게 삼 단계 팍 올라가고, 또 벌초할 때 또 사 단계 팍 올라가고, 그러니까 벌초 끝나면 또 어떻게 끝납니까? 명절에 또 온 막 인구, 우리나라 인구 막 반 이상은 움직이잖아요. 그럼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코로나 또 퍼지겠죠? 그럼 또 잠복기 지나고 나서 또 어떻게 된다? 또 아이들 학교 개학하겠죠? 그럼 개학하면 또 어떻게 된다? 잠복기 또 있다가 또 퍼지기 시작하겠죠? 그럼 학교 벌써 지금 오늘만 해도 학교 벌써 광주, 서울 쪽에 다 학교 개학했던 거 다시 다 무기한 다시 또 연장시켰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그러면서 또 넘어가면 돼. 추석 쉬죠. 추석 쉬고 잠복기 끝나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 찬바람 불죠. 그럼 감기 걸리면 어떻게? 사람이 감기 걸리면 사람이 몸이 약해지잖아요. 그만큼 코로나가 더 빨라져요. 따뜻할 때보다. 그럼 어떻게 된다? 겨울에 또 잠복기 동안에 있으면서 코로나가 또 번지고, 그럼 겨울 십, 십일월 달 추석 지나고 십일, 십이월 달 지나고 또 어떻게? 그럼 작년처럼 어떻게 일월 달에 코로나 이제 서서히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이월 달에 이제 퍼지기 시작했잖아요. 백신 안 나오면 또 이월 달 작년, 올 이월 달처럼 작년 이월 달 어떻게 또 폭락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어떻게 막 나라 정부에서 대처한다고 막 하면서 또 삼월 달에 조금씩 올리겠죠. 사월 달 가도 또, 또 내려갔다가 계속 그 패턴으로, 그게 일종의 패턴 매매 기법인데 어떻게 그 패턴이 가는 거예요. 치료제 백신이 나와서 어떻게 백발백중 치료가 안 되는 이상 어떻게 해야 된다? 그 흐름대로 어떻게 올해 내년 계속 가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거 말고 매매하시면 여러분은 어떻게 비중 조절을 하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은 그냥 떼돈 버는 타이밍이에요. 올해 내년까지 어떻게 끝까지 떼돈 버는 타이밍입니다. 제 말을 지켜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저는 절대 오차범위 없습니다. 그만큼 왜냐? 이십 몇 년을 다 겪어왔기 때문에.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코로나 너무 심하기 때문에 약이 없어요. 약이 있어도 그 약을 먹고도 한 달, 두 달도 안 간대요. 이해 가시죠? 면역력 약한 사람 먹어봤자 도라불, 타불, 간시험보샤로 똑같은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면서 어떻게 여러분 차트 이렇게 오늘 씨젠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익 드린, 드렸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밴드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시고 이평선 확인하시고 거래량, 수, 재외국인 순매수 물량, 거래대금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떻게 매매 기법을 잡는 방법을 하시면 된다. 정배열보다 역배열에서 어떻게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은 정배열보다 어떻다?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된다. 하루만 어떻게 이렇게 십칠 퍼센트도 난다. 이해가시죠? 이 매매 기법 마시도 여러분은 부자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항상 지켜보시고요. 이렇게 오늘 우리나라장요 질질질이에요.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이래 올랐어요. 오른 퍼센트로. 근데 어떻게 제약 바이오주는 어떻다? 제가 말씀드렸죠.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지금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최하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최하가 사 퍼센트예요. 우리나라 오늘, 오늘 종목은 어떻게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어떻게 그에 대비 몇 배? 계산 나오시죠? 여섯 배, 열 배, 스무 배, 뭐 삼십 배 이상 팡팡 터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도 어떻게 하시면 제 매매 스타일대로 하시면 여러분도 어떻게 금방 그냥 부자 됩니다. 백억대 부자 그냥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죠? 네, 참고 삼으시고 녹화가 또 길어졌는데 짧게 하려 했는데 좀 길어졌어. 죄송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열심히 좀 더 공부하시고 박스판이었고 신규로 보신 분들도 어떻게 돌려보시면서 앞에 것도 보고 뒤에 것도 보면서 어떻게 구독해서 유심히 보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도 얼마든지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파이팅.